아빠의 일기.
음,
여기 이걸 맛있게 만들어줄게. 맞아.
주스 어디 있어?
아, 여기 여기 아예 있어. 아예.
조금 먹었어, 조금.
아니야.
그러면, 그러면.
아빠가 이거 다 먹었어.
이거 다 그대로 있는데? 아빠 조금 먹었어, 진짜야, 조금.
아빠가 아빠가 많이 먹었어.
어. 아빠 조금 먹었는데.
아빠가 진짜 먹었어 많이.
아빠는, 아빠는 이렇게, 이렇게 조금만 먹었어.
아빠가 아빠가 무 보여주지 않고 이거 그냥 먹었어.
아, 다정이한테 허락 안 받고 그냥 먹었어.
응.
아빠가 사과할게. 미안. 다정이 건데 아빠가 너무 먹고 싶었나 봐. 아빠가 미안해.
아빠 거 먹어.
음, 아빠 건 어디 있어?
아빠 거 벌레가 먹었는데.
이거 오렌지 주스가 아빠 거 아니야?
아니, 아, 아빠가 먹었는데
혹시 이거?
벌레가 벌레가 먹었는데 벌레.
아, 아빠 거는 벌레가 먹었어?
응.
그렇구나.